안녕하세요, 뭉클라쓰의 뭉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피어오르다 작가님과 함께 간단하지만 감성 넘치는 시나몬 candle을 만들어 볼게요. 하나, 준비하기. 원형 PC 몰드에 면 심지를 연결해주고 다부치로 심지 구멍을 막아주세요. 그리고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심지를 고정시켜주세요. 둘, 바닥 만들기. 시나몬과 꽃들을 심어줄 바닥을 만들어줄 거예요. 필라왁스 80g을 녹인 후 왁스 양의 10%만큼 8에서 10g 정도 향료를 넣어주고 잘 섞어주세요. 그리고 85도와 95도 사이의 온도에서 몰드에 천천히 부어주세요. 셋, 꾸며주기. 바닥 부분이 다 굳기 전 시나몬 스틱이 푹푹 들어갈 때쯤 시나몬 스틱을 먼저 예쁘게 꽂아주세요. 위치나 개수는 취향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, 드라이 플라워를 이용해서 더 예쁘게 candle을 꾸며줄게요. 마찬가지로 취향에 맞게 드라이 플라워를 골라주시고 candle을 꾸며주세요.
넷, 부어주기. 꾸며주기를 마친 시나몬 스틱과 드라이 플라워를 candle을 부어 덮어주는 작업이에요. 필라왁스 130g을 녹인 후 왁스 전체 양의 10%만큼 기억하시죠? 향료를 넣어주고 잘 섞은 후에 몰드에 천천히 부어주세요. 다섯, 완성하기. 다 굳었다면 나무젓가락과 다부치를 제거 후 몰드에서 탈형시켜주세요. 그리고 뒷부분 남는 심지를 잘라내어주면 완성! 이렇게 간단하게 감성 넘치는 시나몬 candle을 만들어 보았는데 꾸며주기에 따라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선물하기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은 candle, 피어오르다 작가님과 함께 더 많이 배워봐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